네, 안녕하십니까, 토리센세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것은 바로 생기 파밍입니다. 시즌이 지나가고 중반을 넘어서면 언제나 말씀드렸듯이 생기 파밍이 파밍의 1tier가 됩니다. 시즌 초반에 비해서 생기 파밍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높은 가치를 가지게 되고 시간당 벌 수 있는 divine 개수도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노란 생기가 주력으로 팔리게 되는데 노란 생기의 가격이 시즌이 진행될수록 가격대가 높게 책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가격만 높아지냐? 아닙니다. 가격이 높아지면서도 더 잘 팔리게 되는 특징성을 가지게 되죠. 오늘도 텍스트 문서 보시면서 약간 설명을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생기 파밍에서 저희가 목표로 하는 것은 노란 생기, 즉 혈기입니다. 가격이 비싸고 잘 팔리기 때문이죠. 저희가 다른 파밍에 비해서 생기 파밍이 가지는 특징적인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가 판매해야 할 것이 많지가 않습니다. 저희는 노란 생기만 판다고 해도 저희가 요구하고 원하는 모든 커런시 정리가 끝날 정도로 다른 거래를 해야 하는 부담감이 매우 줄어들기 때문에 거래하는 것에 대해서 부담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도 매우 잘 어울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기 파밍을 잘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지점에 신경을 써야 하는가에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리 규모 그리고 수량 두 가지 모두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여기서 무리 규모와 수량이 중요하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추후에 설명드릴 부분에서 제가 왜 이 부분들을 위해서 아틀라스 노드나 또는 준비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것들을 준비했는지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시기 때문에 적어도 생기 파밍을 하기 위해서는 무리 규모나 수량 모두 다 중요하다라는 점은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틀라스 패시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아틀라스 패시브입니다. 보시면 9포인트나 빠져있는 것이 보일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중요 노드 보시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중요 노드는 떠도는 길입니다. 떠도는 길 노드는 주요 아틀라스 패시브 스킬이 아무것도 부여하지 않게 되고 소형 아틀라스 패시브 스킬의 효과가 2배로 증가하게 됩니다. 무슨 뜻이냐? 이렇게 주요 아틀라스, 즉 약간 큰 노드들은 아무런 효과를 발휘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생기 관련 노드라고 해도 숲의 중심을 할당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컨텐츠와 함께 엮어서 파밍을 하기에는 좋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생기가 덜 떨어지냐? 그것은 아닙니다.
제가 지금까지 많은 실험을 거쳐본 결과 생기 파밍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은 숫자의 생기를 얻을 수 있는 세팅은 바로 떠도는 길 노드를 부여한 그런 노드였습니다. 여기에 다음으로 사용되는 주요 노드는 불어나는 때입니다. 아까 서두에 제가 무리 규모가 증가하게 되면 저희가 더 많은 생기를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걸 기억하실 텐데요. 저희는 도금된 갑충석을 넣고 사냥을 할 겁니다. 도금된 갑충석은 개당 무리 규모를 10% 증가시켜주고요. 4개가 들어갈 경우 무리 규모가 40%나 증가하게 됩니다. 8모드 맵이 대체로 40에서 50 정도 무리 규모를 가지게 될 텐데요. 그렇다고 본다면 거의 2배 가까이 늘어나게 되는 엄청난 수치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남는 노드들은 수확 관련 노드를 일단 먼저 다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확으로 추가 생기를 획득하거나 또는 3등급 식물이 자랄 확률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여기에 있는 복제된 몬스터를 생성하게 되면 저희는 3등급이 한 마리밖에 없는 밭을 선택한다고 해도 두 마리가 나오는 경우를 볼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마림과 같이 4차 몬스터 또한 복제될 확률이 있고, 그렇게 된다면 매우 많은 생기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겠죠. 지난 시즌과 달라진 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즌에는 이쪽 가뭄 노드를 부여하지 않은 영상을 올려드린 것을 기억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이번 시즌에는 매우 잘 작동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보라색 식물이 아닐 확률, 그리고 파란색 식물이 아닐 확률까지 찍어 주면서 세팅을 잡아보았습니다. 중앙을 찍어주시면 노란색 생물도 줄어 자랄 확률이 감소하기 때문에 중앙은 비우시고 위아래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매우 많은 파밍에서 천장 노드라고 소개하고 있는 비고유 지도에 대한 속성 부여 효과 증가 노드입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천장을 따라서 이렇게 역 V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부분을 찍어주시면 지도가 가지고 있는 수량, 아이템 수량과 무리 규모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찍어주시고, 중앙에 있는 큰 원 부분에는 아이템 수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작은 원도 아이템 수량과 희귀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큰 원과 작은 원까지 모두 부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알려드린 노드가 몇 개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 외에 있는 모든 노드는 찍으시거나 안 찍으시거나 그 어떤 영향도 미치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주요 노드만 찍고 모든 노드를 다 빼버리신다고 하시면 노드는 40, 50개 이상 남게 되실 겁니다. 그때 추천드리는 노드는 이런 지도 복제 노드 정도이고요. 그 외의 노드들은 자기의 취향에 따라서 또는 손 가는 대로 찍으셔도 생기 파밍에는 전혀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제 경우에는 MF 파밍을 하던 그대로 거의 두면서 대충 찍어준 상태로 계속 사용을 하고 있지만 생기 파밍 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나 이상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주요 노드만 찍어주시고 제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은 자기 편한 대로 또는 느낌대로 찍어주셔도 그 어떤 문제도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준비물입니다. 어떤 것들을 준비해서 사냥에 나서야 하는가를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준비물은 크게 4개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는 한 로테이션을 8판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 8판으로 잡게 됐을 때 8모드 지도, 이런 8모드 지도들이 총 8장이 들어가야 하겠죠. 먼저 지도 8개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나침반은 두 가지를 2개씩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전된 나침반 중에서 수확 몬스터, 생기복제, 그리고 노란색 식물로 이루어진 수확작물 최소 1개 등장이라고 하는 저희가 흔히 말하는 노란 생기 나침반을 2개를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보통 저희가 지도를 매우 많은 양을 소모하기 때문에 이 8모드 지도를 구매하시게 되면 퀄리티가 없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퀄리티 나침반, 지도 퀄리티 20% 나침반도 2개를 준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신 다음에 지도장치에 <coughs> 갑충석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 갑충석은 불어나는 때를 쓰실 경우에는 이렇게 같은 종류 4가지를 사용하셔도 무방하십니다. 즉 가장 저렴한 도금 갑충석 그 어떤 것이라도 종류가 달라도 상관이 없고 종류가 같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때로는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두 가지 20개, 20개씩 넣어줘도 또 문제가 생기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10개씩 들어가게 되고요. 10개씩 들어갔을 경우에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8판을 한 로테이션으로 잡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지도까지 넣어주시면 준비는 끝이 나고요. 그 이전에 이제 나침반을 저희가 공호석에 발라줘야 할 텐데요. 요 과정에서는 저희가 4개의 나침반이 꺼내져 있잖아요. 시프트를 누르신 상태에서 각각의 공호석에 한 번씩 발라주시면 저희 인벤에 들어와 있는 나침반이 모두 하나씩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쉽게 바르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씩 클릭해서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쉽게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나침반도 다 들어간 상태이고 이런 식으로 갑충석도 모두 세팅이 됐고요. 지도까지 들어가면 지금부터는 사냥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사냥은 제가 한 판을 하면서 예시를 들어드리려고 해요. 저는 맵을 공동묘지로 선택하셨지만 공동묘지가 아닌 그 어떤 맵이라도 크게 상관이 없으시고요. 여러분께서 어떤 빌드를 하고 계신지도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가시는 길에 이렇게 발견되는 제단은 수량 제단 정도만 찾아서 찍어주시면 되고, 발견되지 않는다면 그대로 바로 저희는 신성한 숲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보이면은 잠깐 확인을 하시고 그냥 넘어가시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제단이 내가 원하는 제단이 나오지 않았다고 하시면은 바로 신성한 숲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대부분 노란색 밭을 선택하게 될 거고요. 노란색 밭이 아닌 초록색이나 아니 파란색이나 빨간색 밭을 선택하는 경우는 단 한 가지입니다. 이쪽에 두 개 이하의, 그러니까 한 개의 3차 씨앗이 있고 이쪽에 세 개가 나왔을 때입니다. 그 경우가 아니면 대부분 노란색을 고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나온 생기들만 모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저희는 보스도 잡지 않을 겁니다. 보스는 이제 총주교 입장권이나 포식자 입장권을 주는 회차에만 세팅을 확인하신 후에 잡아주시면 되고, 그 외에는 신성한 숲까지만 딱 정리를 하시고 바로 마을로 귀환하신 후에 다음 맵을 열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실험을 해봤을 때 이제 제 빌드 기준으로는 하나의 맵을 클리어 하시는데 평균적으로 2분 남짓한 시간이 걸렸었어요. 그러면 1시간에 8로테를 두 바퀴씩 돌렸을 때, 그러면 저희가 평균적으로 한 32개의 맵을 도는데 1시간 언저리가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1시간에 벌 수 있는 금액이 대략 6에서 7 divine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제가 이번 판이 끝나고 나서 판매 팁까지 보여드릴 텐데요. 그 판매 팁까지 모두 들어가야 제가 말씀드린 정도의 파밍 가능하고요. 만약 판매하시는 방법이 서투시다면 이것보다 수익이 훨씬 더 떨어질 수 있다는 점까지 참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밭을 고르는 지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두 번만 해보셔도 금방 익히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밭을 선택하실지는 금방 익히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한 판이 끝났을 때 이번 판에는 좀 많이 나온 편이라서 5,000개 이상의 생기가 나왔어요. 근데 평균적으로는 약 3,000개 정도의 생기가 나오게 되고요. 3,000개보다 조금 더 많아진다면 이번 판에는 많은 생기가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생기를 정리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1 divine당 얼마가 아닌 한 덩어리당 얼마라고 가격을 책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벌크 판매가 가능해지고, 지금 보시는 대로 12divine에 5만 개를 주겠다라고 이 구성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5만 개당 12divine의 물건을 판매 중인데, 그렇다고 해도 대부분 오늘 번 생기를 내일까지는 거의 하루 텀 안에 다 비워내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판매하는 데까지도 시간이 얼마 많이 걸리지가 않는데요. 보시면 지금 평균 가격보다는 한 덩어리당 약 2divine 정도를 더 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판매하실 때도 1divine당 얼마가 아닌 덩어리당 얼마로 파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점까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사냥을 하고 해서 생기로 돈을 버실 때 중요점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사냥을 하시는 시점에서는 맵에 진입을 하시고 중요한 것은 신성한 숲으로 바로 달려가는 겁니다. 바로 가시면 됩니다. 그 과정에서 수량재단 정도만 챙겨주시면 되고요. 맵보스의 경우에는 이제 포식자나 총주교 입장권이 나오는 회차에만 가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까지만 기억을 하시면 사냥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어요. 자, 판매에 있어서는 저희가 묶어서 판매하는 것이 이득이 크다. 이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제 12divine 뭐 이런 식으로, 이건 예시입니다. 5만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셔서 덩어리로 판매하는 것이 더 이익이 큽니다. 또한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저희가 보유량이 많을수록 판매가 쉬워집니다. 이 부분까지 꼭 기억을 하셔야 여러분들께서 고생해서 번 생기를 더 가치 있게 판매하는 것이 가능할 거고 수익도 당연히 더 커질 거예요. 이 부분까지 꼭 기억을 하시면서 길지 않은 영상이니까 한 번쯤 또는 두, 세 번 돌려서 보시는 경우가 생기시더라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여러분께서 파밍하시는 데도 훨씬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알려드린 부분으로 여러분들의 파밍이 훨씬 더 가치 있고 훨씬 더 많은 커런시를 벌어들이는 작업이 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언제나 행복한 POE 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